안녕하세요. 예준이 TV입니다. 자, 용준이 TV도 인사.
안녕하세요.
자, 강아지도 인사. 제가 사실 손을 들고 있습니다. 아우. 우리 아이, 강아지 아이. 오늘은 무슨 컨텐츠 할까요? 자, 이거는 뭔지는 이거는 새로 생겼습니다. 자, 아직 사인을 못 받았다면 사인을 저한테 와서 받으면 됩니다. 용준이 TV는 이미 받았고요. 저한테 오늘 사인을 해주겠습니다. 불닭 영상을 지금 아까 불닭 먹었죠? 그래서 입이 빨개요. 그래서 불닭 먹방 그거를 올리고 있습니다. 벌써 올려졌을 거예요. 그걸 일단 그 영상을 보고 밑에 댓글, 구독 이렇게 눌러주면 알림 설정도 많이 많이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때 또한 옛날 때는 제가 그 다른 원준이 TV랑 용준이 TV가 나왔죠. 이제는 저가 나오기로 했습니다. 옛날 때는 저희 아빠와 저희 용준이, 원준이 TV가 있는데요. 자, 이젠 저가 계속 참가하기로 됐습니다. 자, 이거는 쿠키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 큰 이쪽에 사인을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사인을 받을 수 있으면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는 저가 이제 유튜브 찍게 됐습니다. 이제 원준이 TV, 용준이 TV 막 이렇게 이제 유튜브 따로 하기 때문에 이제 옛날 때 원준이 TV랑 용준이 TV 그리고 우리 아빠랑 우리 엄마는 이렇게 왔습니다. 찍었죠? 이제 저가 나오기로 됐습니다. 이제 다 따로 TV 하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용준이 원준이 TV만 이제 다른 유튜브 하기 시작했으니까 저도 이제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 이번에는 그 쿠키 영상이라서 말이 좀 많아요. 그리고요, 우리는 이제 용준이 TV는 벌써 5학년입니다. 오. 그리고 자, 벌써 용준이 TV는 5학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준이 TV는 이제 2학년입니다.
이제 옛날 때는 원준이 TV나 예준이 TV, 그 용준이 TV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따로 하니까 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원준이 TV는 벌써 고등학생입니다. 오. 용준이 TV는 벌써
5학년입니다.
그리고 6학년부터 이제 중학생이 다 돼갑니다.
오, 맞네요.
그리고요, 원준이 TV는 그 대학생이 다 돼가요. 그럼 2021년이죠? 2021년. 오. 자, 이제 추석이 설날이 밝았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다음 날이고, 오호. 설날이 밝았습니다. 다음은 설날은 제가 쉬기 때문에 영상을 못 찍어요. 근데 벌써 일단 벌써 추석입니다. 그리고 벌써 2020년입니다. 오. 2020년이 아니고 2021년입니다. 오. 오. 벌써 2021년입니다. 자, 벌써 저는 벌써 초등학생입니다. 근데 제가 아직 유튜브 시작합니다. 자, 봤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이봐.